수많은 사람이 들고 나는 터미널, 이곳에서 지역에 기반을 둔 신진 작가들의 수가 줄어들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곳에서 의미 있는 전시가 진행되고 있다고 합니다. 대전의 실력 있는 청년 작가들을 발굴해 지원하는 START 이천십구가 오는 오월 이십육일까지 진행 중입니다.
이번 START 전시는 어, 디와이에이피 전시를 위한 어, 예비 전시고요. 또 아울러 어, 신진 작가들의 창작 지원과 어, 육성 프로그램을 위해서 이번 스타트전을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전시에서는 큐레이터가 직접 작업실로 찾아가 선정한 열두 명의 작가, 김만섭, 김명준, 김수지, 남 설, 박종욱, 석민주, 양승원, 오승언, 유예지, 유예진, 윤이나 정유빈 작가의 작품을 만나실 수 있습니다. START 이천십구는 대전 미술계를 이끌어갈 차세대 작가들의 패기와 가능성을 확인할 수 있는 자리인데요. 무엇보다 녹록지 않은 작품 활동 환경 속에서도 묵묵하게 개성 넘친 작품들을 그려내고 있는 젊은 작가들의 작품을 향한 열정을 느낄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신진 작가다 보니까 자신이 처한 환경에 대한 이야기가 많이 들어가 있고요. 또, 어, 젊은 작가로서 앞으로 또 계속해서 작업을 해나갈 그 미래에 대한 약간의 불안감, 또 두려움, 또는 또, 또 열심히 또 해내고자 하는 의지들, 이런 것들이 또 작품에 많이 담겨져 있습니다. 어, 작품 감상하실 때 이런 신진 작가들의 어떤 현재적 고민, 또 그리고 앞으로의 어떤 작가 활동을 위한 자신만의 그 노력, 노, 노력을 위해 어떻게 준비하고 있는지를 살펴보신다면 작품 감상에 많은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